아, 요거는 지하 2층에, 지하 1층이래. 아까가 이제 지하 2층이고, 사이즈들이 거의 중품들이 모아져 있어요. 이 4, 5천 집에 있어도 사이즈가 아주 다양한 사이즈들, 한 손으로 반짝반짝 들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들. 이렇게 초물이 항상 연출돼 있고, 장수면은 작품으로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중품들이니까 아주 사이즈가 좋습니다. 아, 그런데 피가 상당히 좋아요. 중품들의 카메라 안에 쏙쏙쏙쏙 들어오네요. 자, 이 국풍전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야 될 것 같아. 대품, 그리고 중품. 아니, 뭐, 어떻게, 대만에 가니까 그냥 소품 세트만 또 왕창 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도 소품 세트가 있는 데가 있는데, 그렇게까지 많이 만들어 놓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아주 오엽송들이 단아해. 중품들이 사이즈가 키가 한 35, 폭이 한 45, 목대 한 15에서 20 정도 나오는 거. 아유, 요런 거 우리나라 사람이 지금 제일 좋아할 사이즈네, 소품으로. 우리 소사. 소사 보니까 굉장히 또 반가운 마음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진백이 있고, 이렇게 아침 물 주고 지금 놓는 자세까지 이렇게 각도까지 맞춰서 놓는 거. 그게 그거겠지만 그 정성을 갖다 저렇게 들여서 한다는 게 상당히 대단한 열과 성을 갖다가 다해서 아침에 이렇게 분무기로 해서 물들을 갖다가 착 주네요. 기왕이면은 그냥 개장하기 전에 물을 줬으면 좋은데, 스님들이 이렇게 있는 것이 좋고, 아, 소사가 이렇게 장가지가 많아질 수 있나? 아무리 자르고 자르고 그래도 참 일본의 기후가 나무의 그 습성까지 바꾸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우리나라 소사인데 뿌리가 이렇게 좋고 아주 훌륭한 소사. 우리나라에서도 보기 힘든 거네요. 아유, 사이즈들이 그냥 상당히 좋아요. 해송인데 아담한 사이즈들. 장수네. 아, 오엽송. 이쪽은 사람이 별로 없어서 내가 더 빨리 돌아갔고 그런지 사진 찍기가 상당히 좋네요. 진백이. 또 여기 앞에서 누가 길 비켜주시지. 야, 이 뿌리를 얘들이 만들었을까요? 소사인데 아주 기가 막히면서 키가 한 20cm, 폭이 한 25cm. 야, 목대가 그래도 한 5, 60cm, 근장이 한 10cm 이상 되는 소환소품. 소환소품. 단풍나무. 뭐 궁내청 소속인가 봐요. 단풍나무가. 나무가 이렇게 좀 허전한 것 같지만 저게 잎사귀가 나오면 저 줄기 자체가 완전히 보이지 않을 정도로 뻗는 게 그 단풍나무의 또 매력이죠. 자, 오엽송이 있고, 제가 빨리 돌아서 저기 뻗나무를 하나, 매화나무구나. 매화나무. 이렇게.
매화나무 보여드리고 사람들이 있어서 진백. 이렇게 시똥나무예요. 수엽수인데 어우, 상당히 오래 키워서 수엽수. 아, 요것도 뭐 자단이네요. 장수매네, 장수매. 상당히 이쁜 장수매. 흑성들. 아주 사이즈가 중소품에 가까운 나무들이 아주 이쪽에는 진열이 많이 되어 있네요. 진백. 이 뭐냐? 천상청화. 이거 무슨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야생화지가 전타가. 장수매. 아, 이 비매가. 비매들이 많네요. 비매. 어떻게 판매장에서 비매 소재들을 봤는데, 아, 비매가 우리나라 갖고 오면은 잘 안 살더라고, 매화가. 갑을 봐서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야, 이 오엽송이 잎이 너무 작아서 가문비나무 같아요. 잎이 그렇게 작은 오엽송. 가문비나무 같아요. 단풍나무, 소품, 장수매. 이런 것들은 이제 초물 대신에요. 자리를 메꾸느라고 나온 거. 아유, 이거. 아, 석부작이네요. 완전 몸통인 줄 알았더니 석부작. 흑성으로 석부작에 아주 이렇게 짠짠짠짠 이렇게 짧게 단엽돼 있지만 이렇게 장가지를 갖다가 많이 받을 수 있는 거. 이거 항상 얘기했지만 기후 탓입니다. 기후 탓. 사스키. 한때 전 세계를 호령했던 사스키가 전시장에서도 가끔 가다가 구경밖에 못하는 그런 신세가 돼버렸어요. 여기서 가장 멈추고 있는 거는 요 나무, 요 흑송을 찍으려고 앞에 계신 분이 있어가지고, 아, 뿌리가 이걸 뭐 근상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뭐 근상은 근상인데 뿌리가 아주 촘촘해서 그냥 하나의 그냥 통목대처럼 보이는 흑송. 아주 대단합니다. 여기가 보면, 야, 이것도 비매가 아주 이거 진짜, 이거는 자연스럽게, 이거 그냥 하나님이 만든 수영 같아요. 아주 꺾이기는 되게 많이 용트림에서 꺾였지만, 아주 상당합니다. 이 그 목질에 그 이끼야 끼고, 천연사리가 있고, 꽃망울이 착착착 터지는 아주 대단한 비매입니다.
진백. 그리고 또 해송. 여기는 다 해송을 다 이렇게 우리나라 하듯이 흑성, 흑성이라고 하네요. 그렇죠. 흑성. 한문을 했을 때 해송. 우리말로 곰설. 장수매가 기가 막힌 장수매가 하나 뚝 떨어진 혼의 모양으로 잡혀갖고 있네요. 아, 전시장을 돌려갖고 이렇게 가는 방향이 표시가 돼 있어요. 진백, 무늬목의 진백. 야생초도 있고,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람이 없어서 이 정도 돼야지 전시장이 좀 구경할 만한데, 아, 있네요. 명자나무. 명자가 특이한 품종 아니고 우리 옛날 그냥 제정 명자 같아요. 꽃 하나 핑크로 피는 명자나무. 자, 이렇게 살짝. 아, 요거, 이거 사스라핀가? 사스라핀가 하는 그런 나무. 아주 뿌리가 상당하고, 상당히 이쁘고 좋아요. 또 나중에 일본말 모르는 거 요걸 갖다가 확대하면은, 아니, 번역을 하면 품종 이름이 잘 나오기 때문에 좋아하는데, 사스레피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활짝 핀, 매화를 지나서, 당나풍 소품을 지나서, 사스키를 지나서, 이렇게 해서, 그죠? 아, 요거 좋네요. 요거 석부작인데, 돌 자체가 이렇게, 관통이 돼 있으면서, 고사리 붙이고, 고엽성, 나무 자체가 아주 뭐 그렇게 우수한 건 아닌데, 어쨌든 여기 올라가 있으니까 돌과 나무가 좋아서 하나의 큰 작품을 갖다가 만들어대고 있는 것 같아요. 하리, 하리, 하리. 내가, 느릅나무 소품이네요.
足の本当は本当がいいかもしれないんだね。
첫 번째는, 아, 소품 세트들이 있는 자리네. 오케이. 이렇게 소품 세트. 한 나무씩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우, 요거. 야. 저거 뭐죠? 여기가 보리수가 지어져 있으면서, 아, 저거 장수매가 상당히 좋은 소품 세트. 세트가 질이 상당히 하나하나가 다 중요해요. 소나무 있고, 단풍 있고, 또 단풍 있고, 금두가 있고, 저거 뭘까? 저거 뭘까? 자세히 봐야 되는데, 아이고, 소품인데 사리가 그냥 나무보다 더, 잎보다 더 많이 사리를 갖고 있네.
여기도 이렇게 소품이 있습니다. 아, 요거 삼나무인데 소품으로 기가 막히게 나와 있네요. 맞아. 벽분이 찍고 있어서 정면을 못 보여드려요. 본인 찍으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열매 있는 소품 세트. 자, 그래서 삼나무 한번 밑에서 보여드릴까? 아우, 상당히 틀리죠? 아주 좋은 소품입니다. 자, 소품장이 요거는 더 특이하게 더 미니 소품장, 미니 소품장이에요. 미니 소품장에도 5개가 진열되어 있어요. 나무들이 훨씬 작은 나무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 4종과 5종이 되어 있는 미니 소품장들을 한번 보셨어요. 월성현에 이렇게 있고, 아, 모과가, 우리나라도, 우리 하우스에도 모과가 새싹이 망글망글 미는데, 여기도 모과가 새싹이 안녕하세요, 봄이 왔어요 하고서 알리고 있네요. 아, 적송이네요. 적송이 아주 고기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완전히 여기 보면은 이키가 촥 키고 흐름이 전체적으로 완전히 진짜 나 나이 먹었음 하고 나이를 뽐내는 적송이 여기 있네요. 장수매가 있고 단풍나무, 오, 현애인데 이 밑에 빵 좀 보세요. 완전 바위 덩어리 위에 가지 하나가 이렇게 축 내려서 단풍이 연출되어 있는 단풍에 단풍 상당히 좋죠. 오엽송, 오엽송 이렇게 한 자리에 서서 있는 오엽송. 야, 이것도 흑송인데, 아, 정말 좋네요. 아, 떨어진 거하고 피에다가 이렇게 천연사리에다가 아주 훌륭한, 아, 정말 좋은 흑송을 갖다가 봤어요. 대만에 가면 어마어마한데, 이 부겐베리아인데, 여기가 추운가 봐. 추워서 아직 잎이 좀 떨어지고 붙어있긴 한데, 그리고 꽃도 약간 시들시들한데, 어쨌든 뭐, 근데 대만에 가면 이런 거는 좀 분재수 아닙니다. 그 나라의 어마어마한 부겐베리아, 제가 깜짝 놀라갖고 있었죠. 벚나무인데 아직 꽃이 안 피고 있네요. 근데 그 나무의 흐름은 상당히 좋아요. 큰 상처 없이 가운데 여기 사리가 나 있고 천연사리죠. 카르스가 다 형성됐기 때문에 뭐 생명의 지장이 없고. 아이고, 밑바리가 좋고 주위 형태로 된 오엽송. 저는 이런 형태가 좋아요. 아, 기가 막히네. 어저께 전시장에서 보면 이런 거 뭐 별로 안 비싸더래요. 한 3,500? 아, 간만 커졌어요. 나무 보니까. 아, 당장.
전백, 장수매, 단풍. 이거는 모아신기에서 이걸 갖다가 만든 단풍인데 세월이 오래 흐르니까 아주 하나의 반석뿌리처럼 뿌리가 다 붙으려고 그러고 모양이 기가 막히게 변하고 있네요. 장수맥, 사스키. 이렇게 해서, 다른 그 전시에 선전도 하고 문제 상담도 할 수 있는 코너. 이렇게. 여기 이제 나가는 쪽이 돼갖고 그런지 사람들이 좀 많아졌어요. 많아져가지고, 여기 내 들어왔던 데네. 일단, 올라가면 이제 요거 끝으로 전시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계단이 아니고 전시장 바깥으로 나가는 계단입니다. 감사합니다. 나 한번 보여줄게요. 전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는 미추홀 분재 박풍재. 우리 구독자님들 미추홀 분재 유튜브가 대한민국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많이들 구독해 주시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